네, 해가 아주 많이 길어졌습니다. 이제 해도 많이 길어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모임들을 이제 많이 하게 되겠죠. 이제 여름이 또 오고 하면 또 친한 사람들끼리 여행도 가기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사역이나 또 선교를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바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다 공동체 속에서 생활을 하고 있죠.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면서 서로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려고 늘 노력을 하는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성도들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신 사랑이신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서로 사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여러 공동체를 마주하게 되죠. 그 공동체를 예를 들자면 교회 공동체는 당연한 거고, 그리고 또 우리 사회에서, 그리고 학교에서나 또 여러 친구들, 그리고 기존에 알았던 지인들, 이런 공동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 모두와 사이가 좋으신가요? 네, 대답을 못 하시죠. 모두와 사이가 좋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나와 조금 껄끄러운 사람도 있을 거고요. 나와 조금 사이가 안 좋거나 때로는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저 사람은 좀 이 공동체에서 빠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나 오늘 본문에서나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용서가 쉽지 않죠. 사실 그렇게 용서를 해야만 한다는 것은 우리는 알지만 그렇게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 용서에 관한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바울이 빌레몬에게 쓴 편지를 통해서 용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보내는 그냥 편지예요. 편지. 사적인 편지입니다. 분량이 아주 짧죠. 한 장밖에 없습니다. 한 장밖에 없고, 어떤 요한복음이나 이런 좀 유명한 성경처럼 심오한 교리를 가지고 있다거나 아주 그 안에서 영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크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 성경은 아닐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냥 깊은 신앙적 가르침보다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낸 그냥 단순한 편지라고 우리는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이 편지를 쓴 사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입니다. 이미 바울은 이 편지를 쓸 땐 나이가 많았고요. 그리고 옥중에서 이 편지를 쓰게 됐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 편지를 쓴 거를 조금 우리가 알아보면 좀 독특한 사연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연을 한번 알아보자면, 바울은 3년 동안 전도 여행을, 3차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그 여행을 떠날 때 아주 긴 시간을 에베소라는 지역에 머물게 돼요. 그때 머물 때 그 근처에 있는 골로새라는 지역에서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옵니다. 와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돼요. 바울의 말을 듣고 그 복음 전파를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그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빌레몬은 골로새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자기 집에 모아가지고 같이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게 되는 거죠. 그게 골로새 교회의 시작이 됩니다. 그 시작이 되고 사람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죠. 교회가 부흥하게 되고요. 그래서 자기 집에서 또 다른 초소를 마련해가지고 이제 진짜 골로새 교회를 본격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때 바울이 파송한 에바브라라는 사람을 목회자로 세워서 이 골로새 교회를 계속 유지하게 되는데, 그때 정말 큰 일꾼이었어요. 빌레몬이 그 교회의 큰 일꾼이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이 교회의 큰 일꾼 하면 바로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늘 발벗고 나서서 어떤 일이든 주저하지 않고 하시는 그 일꾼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일꾼 중에 한 명이 바로 빌레몬이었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빌레몬에게는 종이 한 명 있었어요. 종이. 노예죠. 빌레몬의 노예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바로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도망을 가게 됩니다. 도망을 가서 로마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로마에 바울이 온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자기 돈도 다 떨어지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찰나에 그 로마에 바울이 왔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바울을 찾아가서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고 오네시모 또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바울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사실 빌레몬이라는 내 주인님의 돈을 훔쳐서 도망 나왔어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오네시모가 이 복음을 들으려고 바울에게 접근한 거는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죠. 자기가 뭔가 잘못했는데 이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뭔가 자기 그 골로새에 있는 자기 주인 빌레몬이랑 잘 알았던 바울이 왔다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좀 가가지고 조금 비벼볼 그런 심산이었던 거라고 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옥중생활 도중에서도 오네시모가 끊임없이 자기를 지극정성으로 이렇게 대접하고 또 섬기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 옆에 두고 싶기는 해요. 두고 싶기는 한데 분명히 이 오네시모의 잘못을 알고 있는 한 그냥 내가 아무것도 모른 척 둘 수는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죠. 오네시모가 엄연히 법적으로 빌레몬의 소유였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의 노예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바로 이 편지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 앞에서 복음을 영접하고 자신을 지극정성으로 섬기고 있는 오네시모가 자기 고백을 들어보니까 알고 보니까 그냥 정말 범죄자였던 거죠. 그 당시에 물건을 훔치고 주인의 물건, 재산상 손해를 끼치고 도망친 이 노예, 도망치는 것도 잡아 죽일 수 있는 그러한 법적인 제도가 있는데 재산상 손해까지 끼치고 도망친 이 오네시모를 그냥 내가 걷어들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니라고 합니다. 오네시모를 바울은 자기 옆에 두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그래도 도의상 일단 돌려보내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짧은 편지 안에서 바울의 영적인 제자이자 아들이었던 그 빌레몬에게 바울이 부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뜨거운 부탁을 하는 거죠. 용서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고요. 정말 사랑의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너의 사랑으로 이 너의 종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탁 중에 두 가지를 조금 요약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울이 빌레몬에게 부탁한 것은 바로 용서해달라는 부탁입니다. 용서해달라는. 본문 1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라고 합니다. 사실 잠시 떠난 건 아니죠. 도망친 거죠. 도망쳤는데 그냥 잠시 떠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완곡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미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던 이 오네시모의 잘못을 굳이 우리가 들춰낼 필요는 없다라고 바울은 생각했던 거죠. 또 1장 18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이것도 그냥 완곡한 표현인 거죠. 이미 오네시모는 자신의 죄를 바울에게 다 고백함으로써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잘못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불의를 행한 게 아니라 돈을 훔쳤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만일 내가 불의를 하였거나 라고 조금 완곡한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오네시모를 감싸는 표현인 거죠. 오네시모가 사실 이렇게 종, 노예의 신분으로 도망치고 재산상 손해를 끼치고 주인의 물건을 훔치고 이런 종은 죽어 마땅하지만 그 상황에서 바울은 아주 완곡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편지를 쓴 거죠. 오네시모를 좀 용서해줘. 좀 얘가 잘못한 것도 있고 네 곁을 잠시 떠났지만 용서해줘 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탁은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부탁이죠. 빌레몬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이해할 수 없는 부탁이었습니다. 이 오네시모는 지금은 우리가 노예 제도를 가지고 있는 사회에 살지 않기 때문에 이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를 수 있지만 그 당시의 상황으로 봐서는 이건 정말 죽어 마땅한 죄였던 거죠. 그런 사람을 용서해달라고 불가능에 가까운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왜 이런 부탁을 했을까요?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무리한 부탁을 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빌레몬은 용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라고 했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은 믿었던 거죠. 빌레몬은 분명히 하나님이 빌레몬 자신을 용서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 거야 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은 충분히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분명히 용서할 수 있기 때문에 편지를 적어서 용서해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캘거리 한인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싫어하고 누군가 보고 싶지 않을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하시죠. 그 용서하라고 하실 때 왜 하실까요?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할 수 있잖아. 너 할 수 있잖아. 라고 얘기하시면서 우리한테 용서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미운 사람이 있는데 이 미운 사람에 대해서 간혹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드실 때가 있을 거예요. 저 사람 진짜 싫은데 그래도 용서는 해야 되겠는데 도저히 내 마음에 용서가 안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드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입니다. 용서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바울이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용서를 넘어서서 빌레몬에게 간곡한 부탁을 한 것은 바로 형제로 대해달라는 겁니다. 형제로 세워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사실 바울이 이 편지를 쓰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 그 사회 상황은 노예제도 상황이었죠. 노예제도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편지에 단 한 글자도, 그리고 모든 서신을 보더라도 단 한 글자도 이 노예제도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알고 있었던 거죠. 이게 그 제도를 바꾼다고 해서 사람들의 마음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알고 있었던 거죠. 바울은 분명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들은 종이든 주인이든 그런 계급과 상관없이 다 동일하다. 하나님 안에서는 다 동일한 인격체이다라고 얘기를 하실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서신을 봐도 이 편지를 보더라도 바울은 이 노예제도 잘못됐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내면의 변화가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교회를 많이 다니면서, 오래 다니면서, 또 여러분들 중에 회사를 다니거나 뭔가 여러 가지 회사를 운영하시거나 그러면서 갈등들이 있을 때 제도를 바꾸면 그것은 갈등의 해결에 실마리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 개개인의 마음이 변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도를 바꾼다고 해서 어느 하나 이 사람들의 그 사람을 잘라내거나 이 사람을 없애거나 그런 방법밖에 할 수가 없는 거죠. 분명히 우리의 마음에 변화가 있어야 우리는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도를 변경해야 된다. 노예를 노예라고 생각하지 마라. 노예 제도는 잘못된 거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닌, 바울은 네 마음을 형제 대하듯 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빌레몬서를 통해서 나타난 바울의 노력과 또 시도, 이런 것들은 그 시대 상황에서 보면 아주 혁신적인 거죠. 예수님께서도 다 여성을 그 당시임에도 불구하고 여성을 더 존중해주고 더 여성의 인권을 생각하셨던 것처럼 바울이나 우리 기독교 사상은 평등하고 우리의 기독교 사상은 더 하나님 안에서 누구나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맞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오네시모가 무사히 돌아가서 그냥 벌을 받지 않고 예전처럼 빌레몬의 시중을 잘 들어주면서 노예 충실한 종이 되어라 라고 얘기한 건 아닙니다. 분명히 빌레몬에게 속한 노예일 수밖에 없지만 너는 마음을 달리 먹어서 그 오네시모를 형제와 같이 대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1장 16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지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라고 합니다. 바울은 단지 빌레몬이 그냥 용서받기만을 원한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용서받기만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를 형제의 위치까지 올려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게 좀 너무 무리한 부탁이죠. 너무 무리하죠. 그냥 용서해달라라는 것도 무리하겠지만 이제 그냥 종으로서 생각하지 말고 형제의 위치까지 대해달라는 것입니다. 일단 오늘 말씀 10절에 바울은 이미 오네시모를 만났을 때 종대 그 주인의 친구와 만남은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그 오네시모를 내 옥중에 낳은 아들이라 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이 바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깨닫고 또 우리 삶에서 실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대하거나 누군가를 바라볼 때 평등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바라볼 때 그 사람을 정말 나의 형제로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편지를 통해서 여러분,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라고 쓴 편지지만 여러분들, 이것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편지입니다. 바울의 손을 통해서, 이 성경을 통해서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쓰고 계시는 편지입니다. 누구누구야, 누구를 용서해줘.
그리고 형제로 대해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삶에 오네시모 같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있습니다. 저도 너무 미운 사람도 있고 보기도 싫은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이 다 있죠. 여러분들 정말 사랑으로 대해줬는데 뒤통수 팡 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정말 내가 물질적으로 잘 해줬는데 그 물질을 보고 사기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내가 누군가를 사랑해줬는데도 그 사람은 나한테 눈길 한 번, 한 번의 고마움도 표현하지 않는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들이 누구에게나 있을 겁니다. 우리 곁에 있을 겁니다. 바로 옆에 있을 겁니다. 그 등 돌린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너희들만의 오네시모를 용서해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너희는 그렇게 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독특한 부분이 있어요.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라는 그 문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주 안에서 있는 누구누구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 모두 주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죠. 하나님의 보혈로 씻은 바 되었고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주 안에 있는 우리는 분명히 우리만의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빌레몬을 충분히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듯이 우리가 주 안에 있는 그리스도임으로 우리가 충분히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얼마나 은혜를 받고 이랬는데 걷어주고 노예임에도 불구하고 걷어주고 했는데 이거는 좀 차원이 다른 문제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도 그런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빌레몬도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장 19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합니다. 우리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캘거리 한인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말씀에서, 이 19절 말씀에서 누구 한 명이라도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죄인 된 사람으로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죠. 오늘 제가 회사에 있다가 그 유튜브로 찬양을 하나 듣다가 아주 공교롭게도 그 찬양이 하나가 나왔어요. 그 찬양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양이었는데 여기서 이 구절이 딱 나오더라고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살아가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좌절이나 실패를 맛볼 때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보혈의 기쁨, 보혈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내가 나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빌레몬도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기 때문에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네가 용서받은 것처럼 오네시모를 용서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오네시모를 용서해야 합니다. 하지만 용서로서 끝나면 안 되죠. 용서하고 내가 이 사람을 용서했는데 근데 용서는 하지만 이제 다시는 안 보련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용서는 하지만 다시는 안 보는 게 아니라 내 형제로, 내 동역자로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너는 그 사람을, 너의 오네시모를 너의 동역자로, 너의 형제로 세우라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 풍성함을 우리는 명백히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고 그 용서로서 그치는 게 아닌 형제로 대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캘거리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반주 좀 해주시고요. 우리 같이 우리 큰 소리로 한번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 우리 안에 오네시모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오네시모는 참 많이 있습니다. 10명의 오네시모가 있다고 해서 내 마음이 약한 게 아닙니다. 한 명의 오네시모가 있다고 해서 내 마음이 성숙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겐 10명, 100명의 오네시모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오네시모를 위하여 우리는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오네시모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나의 동역자로 받아들일 수 있는 내 마음의 여유로움을 주시옵소서. 풍요로움을 주시고 내 마음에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그 사랑이 충만함으로 오네시모를 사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하나님, 저는 인간이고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정말 연약합니다. 주님, 그 용서가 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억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하나님께 큰 소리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은 완악하여서 주님, 조금만 우리에게 나쁜 사람이 있다면 용서할 줄 모릅니다. 서로 미워하고 서로 정말 시기하고 질투하고 꼴도 보기 싫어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만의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내 마음에 사랑의 충만함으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아버지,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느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풍요로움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며 우리의 오네시모를 주님 우리 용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로 그치는 것이 아닌, 용서하고 다시는 안 보는 것이 아닌, 내 옆에서 정말 형제와 같이 나의 동역자와 같이 내 옆에서 세워주며 주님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아버지, 우리는 작고 연약하여 넘어지기 쉽습니다. 주님, 우리는 용서를 하려고 하여도 주님 우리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용서의 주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네시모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하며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는, 우리만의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누구에게나 우리 마음에 오네시모가 있습니다. 주님, 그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혹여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의 오네시모를 하나님께서 주신 건 아닌가? 하나님께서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건 아닌가? 하나님께서 그 오네시모를 주셔서 내 옆에 더 견고한 동역자를 주신 건 아닌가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오네시모를 찾아 용서하고 그 용서가 끝이 아닌 내 삶의 동역자로 나의 형제로 세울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주님, 그 용서가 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끊임없는 은혜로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말미암아 주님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림으로써 우리만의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형제로 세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넉넉한 사랑을 우리 마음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